안녕하세요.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개인적인 조그만 사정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오늘은 색모래 소개한다 했잖아요. 제가 정리를 하는 김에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이거는 제가 좀 많이 쓰긴 했는데 어떤 거는 쓰고 어떤 건 안 썼어요. 그러니까 막 더럽진 않을 것 같아요. 네, 일단 보라색이 있는데요. 얘는 어떤 표현제로 쓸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은 보라색이 있으니 꼭 써야 되겠죠? 이거 보이는 거 죄송합니다. 제가 각도 조절지 못하거든요. 있고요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는 표현제로는 못 쓸 것 같고요. 어떤 표현제로 쓸지 모르겠고요. 얘는 연두색 표현제고요. 아닌가? 아, 표현제는 아니고 연두색 색모래. 그리고 얘는 노란색 색모래인데요. 요거는 주황색 표현제. 얘는 그걸로 해도 될 것 같은데요. 날치알은 안 될까요? 어쨌든 일단 요거 색모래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참고로 저는 주황색이랑 노란색은 많이 안 썼어요. 그리고 얘는 약 같지만 얘는 약 종류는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알고 보니까 다이님이 알려주셨는데 이게 그거더라고요. 그 생물 안 묻을 때 쓰는 거. 네, 그거 있고요. 제가 아니다. <laughs> 얘는 설탕 표현제로 쓰면 될 것 같아요. 굳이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저한테는이에요. 저한테는. 그리고 얘는 검정색인데요. 검정색 색모래. 이런 어디다 쓸지는 모르겠고 일단 그냥 아이클레이 만들 때 쓰도록 하겠고요. 얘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하늘색 그 색모래고요. 얘는 초록색인가? 잠깐만요. 네, 초록색인데요. 초록색 색모래고요. 얘는 어디다 쓸지도 모르겠고 제가 표현제는 이것밖에 모르거든요. 빨간색 표현제. 빨간색 표현제는 고춧가루 표현제로 쓰도록 하겠고요. 그거는 제 아이디어가 아니라 다이님 아이디어고요. 얘는 갈색 색모래입니다. 저는 이거 콜라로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더라고요. 제 마음대로 생각한 대로. 얘는 파란색 색모래인데요.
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분홍색인데요. 제가 이거 뚜껑 열어보셨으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제가 이게 뭐 꽁풀이 묻었어요. 하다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닫는 거예요. 이게 셀 수도 있으니 꼭 닫아주세요. 네, 그리고 은색과 금색 이 두 개가 있는데 제가 이거를 저는 아낌없이 그냥 쓰거든요. 괜히 얘기했나. <laughs> 네, 어쨌든 이 두 개는 좀 썼어요. 얘 금색은 좀만 썼고 얘는 좀 많이 쓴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오늘 제가 하나 더 말씀해드리는데 공지를 이렇게 많이 해서 죄송하고 소개 영상도 많이 해서 죄송한데 제가 오늘 매일마다 하루에 한 번씩 꼭 영상을 올리도록 할 거예요. 만약 구독자가 10명이 된다면 얼공을 하겠습니다. 얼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 영상 15명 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빠이빠이.